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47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같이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베드로의 복음 증거를 통해서 듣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찔렸습니다. 자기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인데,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생각을 그래서 안 하고 있었던 것인데, 근데 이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라고 하니까, 그리고 그 메시아임을 알게 되니까 그 마음이 딱 찔린 거예요. 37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래서 나오는 반응이 뭐냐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반응이 뭐 당연히 마땅한 반응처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찔리는 것, 그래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렇게 나타나는 건 사실 이거 주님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찌르신 거죠. 그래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마비됐던 그 감각이 되살아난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들어도 전혀 마음 찔려하지 않고 도리어 더 완악하게 된 사람도 있거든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말씀을 통해서 계속 살펴보겠지만 당국자들은 이러한 이 놀라운 이 기적들을 보고서도 아무런 이렇게 반응을 보이지 않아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보고서도 하나님의 큰 일을 찬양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도들이 핍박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알게 되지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시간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의 반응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자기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겠다 하는 거지만 궁극적으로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일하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9장 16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을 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이, 성령의 역사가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부어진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날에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 숫자가 3,000명이나 된다 그러죠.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요. 이게 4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3,000명이나 된 사람이 이 하루 아침에 세례를 받는 거 보면 계속 아마 지금 세례를 아마 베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 믿고 세례 받은 사람들은 분명히 성령을 선물로 받았을 겁니다. 38절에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3,000명이 된 사람에게는 오순절에 이 제자들에게 나타났던 어떤 신비한 현상이 뭐 나타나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 나타나든지 나타나지 않든지 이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물 세례를 받은 이 사람들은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랬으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성령께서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임하신 그 이후로 본격적으로 즉시로 복음 전파의 사역이 있게 됐고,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거예요. 즉시로 이렇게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오해하지 말 것은 성령 충만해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면 반드시 이런 구원의 열매가 맺어질 것이다, 꼭 그런 것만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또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에서 보지만 스데반 집사 같은 경우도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했거든요, 당국자들 앞에서. 그런데 오히려 열매는커녕 스데반 집사는 순교를 당합니다. 그래서 또 열매가 있다고 해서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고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고 이 열매가 없으면 그는 성령 충만하지 않은 건가 보다, 이렇게 또 오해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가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120명이 된 숫자가 이제 몇 명이 된 거예요? 3120명이 된 겁니다. 몇 배 성장이 일어나냐면 26배 성장이 일어났어요. 26배. 놀라운 일이죠. 이런 폭발적인 성장도 놀라운데요. 근데 이 초대교회가 이제 보여주는 이 아름다운 모습도 우리가 봐서 보는데요. 정말 참 너무나 놀랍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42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모습이 지금 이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려져 보여주고 있어요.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교회로 또 그리고 한국 교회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첫째로 어떤 모습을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 복음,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 한번 들었다고 해서 나 다 알았다고, 그래서 나는 이제 뭐 가르침 필요 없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나도 그냥 할 수 있으니까 알아서 뭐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죠. 계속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복음의 가르침을 받아요. 그러니까 사도의 가르침 받는 거죠. 오늘날은 이 사도가 없어요. 그럼 사도의 가르침이 어디 없는 거냐? 그렇지 않죠. 성경이 바로, 신약 성경이 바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기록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그러한 이 사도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는 일을 하고 있죠. 주일 설교에서부터 그리고 수요 저녁 기도의 교리 강좌로, 또 그리고 이번에는 신약개론 3권 성경 공부를 또 진행하게 됐잖아요. 이게 지금 같은 맥락이에요. 사도의 가르침을 베푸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사도의 가르침을 사모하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기에 힘썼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힘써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를 기뻐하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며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서 녹여내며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또 어떤 공동체예요? 서로 교제하는 공동체다. 그죠? 서로 교제하고 그러죠. 이거 너무나 당연한 것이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됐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그리고 우리 서로 서로는 그 몸의 지체로서 지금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몸이니까 한 피받아 한 몸을 이뤘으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서 교통함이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교제예요. 그리고 이 교제가 구체적인 실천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지금 이제 45절에 한 예를 들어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들이 뭐 한다는 거예요? 기꺼이 자신의 부유함을, 재물을 나눈다는 거예요. 뭐 강제 아니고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되어서 나의 것을 가지고 가난한 우리의 형제 자매를 돕겠다 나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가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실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굶지 않도록 구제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집사의 직분을 둬서 이 일을 전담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오늘날 우리 교회가 그런 일을 하고 있었죠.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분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모은 그 헌금 가지고 그 일부를 어떻게 했어요? 그때 너무나 급작스러운 그런 어려움 속에 있었던 우리 교우들에게 함께 나누는, 뭐 큰 금액은 아니었더라도 함께 나누는 일을 우리가 했었죠. 이게 바로 초대교회에 있었던 일의 오늘날의 한 그 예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가 지속적으로 모은 헌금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기독교 봉사단체들을 또 우리가 작은 금액이지만 또 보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에요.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에요. 물론 우리 교회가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한계가 뚜렷하게 있죠. 그러나 최소한 어떤 일은 어떻게까지는 해야 되냐면 교회 내에서 밥 굶는 사람은 없어야 돼요. 교회 내에서 밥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사람은 없게끔 해야 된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잘 감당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떤 공동체였느냐? 떡을 떼는 공동체다 그러죠. 우리가 지금 계속 42절을 보고 있는 거예요. 떡을 떼는 공동체다. 이 떡을 뗀다라고 하는 내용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는 성찬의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일 때마다 지금 이 초대교회가 뭘 하고 있냐면 성찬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초대교회는 더 자주 모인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매 주일마다 아마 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모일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면서 그로 말미암아 받은 그 구원을 기뻐하는 거예요. 감격 속에 주님께 예배드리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 떡을 떼는 모습이다. 예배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초대교회는요, 예배하기를 힘쓴 공동체였어요. 그리고 이 떡을 뗀다라고 하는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함께 공동 식사를 한다, 애찬을 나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성찬과 애찬이 다소간 좀 결합되어 있는 모습으로도 같이 시행이 됐거든요. 진짜 밥을 먹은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초대교회 공동체가 항상 이렇게 밥을 먹었어요. 우리가 주일 예배 후에 그래서 점심을 함께 먹습니다. 이게 뭐냐면 공동식사예요. 이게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던 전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밥을 같이 먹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식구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하고 밥 먹어요? 한 식구가 밥을 같이 먹잖아요. 밥을 같이 먹을 때에 그때 교제가, 교통함이 아주 풍성해지는 거예요. 친밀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피부치 식구들도 오늘날에 워낙 바쁘니까 같이 밥조차 못 먹잖아요. 근데 이제 학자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같이 밥은 꼭 먹어라. 밥이라도 꼭 같이 먹어라. 어떻게 하든지 밥 같이 먹는 시간을 확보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피부치라도 우리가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밥을 같이 안 먹으면 이게 지금 서먹서먹해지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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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는 그런 모습이 딱 돼요. 그래서 일반 사회에서도 밥 먹는 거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이미 함께 예배드리고 또 그리고 함께 밥을 먹는 공동체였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뭐 거나한 식사는 아닙니다만은 주일 점심마다 함께 밥을 먹고 있는데 기쁨으로 함께 밥 먹으면서 정말 주 안에서 교제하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이제 기도하는 공동체였죠. 이 기도라고 하는 건 예배의 한 요소여서 뭐 예배의 범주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겠지만, 근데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초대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1장 14절에도 이 성령 세례를 받기 전에 모여서 기도하기 힘썼다 그랬죠. 그때도 제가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런 전통을 따라서 수요 저녁 기도회와 또 금요 철야 기도회로 공동의 기도회를 우리가 함께 갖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초대교회로부터 오는 그런 전통의 연장선이다라고 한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 교회 잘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잘한다는 거예요. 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 교회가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우리가 계속해서 잘 이뤄나갈 수 있기를 바라요. 마지막으로 초대교회는 또한 전도하는 공동체였죠. 전도하는 공동체. 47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어요. 성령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오늘 이 하루 복음을 전하고 그쳤겠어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공동체였죠. 그래서 이 주님의 몸된 교회도 그 복음의 가르침을 듣고 예수님 믿고 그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고 또 그리고 자기가 받은 그 기쁜 소식을 나눴어요. 그러니까 지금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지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바로 전도하는 공동체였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개인의 삶 속에서 우리가 그렇게 삶으로 전도하고 입술로 전도하고 또 토요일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또 물티슈 나눠주고 전도지 나눠주면서 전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함께 갖고 있습니다. 역시 초대교회에서 이어져 내려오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잘 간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초대교회도 흠이 있고 우리 교회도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그래도 계속 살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도 성장하는 거고 주님의 몸된 교회도 성숙해 나가는 거거든요. 마치 우리도 예수님 믿은 다음에 한 번에 다 완성되는 게 아니잖아요. 성화되는 거거든요. 성숙해 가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주님의 몸된 교회도, 우리 교회도 그렇게 성숙해져 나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 오신 날까지 이 귀한 교회로서의 모습을 아름답게 계속해서 잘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자고요? 가르침을 받기 힘쓰는 그런 공동체가 되고, 떡을 서로 교제하는 공동체가 되고, 떡을 떼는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고, 그리고 기도하는 공동체 되고, 전도하는 공동체 되고, 그러한 멋진 모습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